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검수완박 입법을 강행 처리하려고 하는 것은 문재인 정권의 적폐 수사, 또 이재명, 김혜경 부부의 수사를 막기 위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가운데에서도 검찰의 문재인 적폐 수사의 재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적폐 중 가장 반민주적인 것으로 보이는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재판이 한창입니다. 지금 국회는 이 수사를 아예 막으려는 취지의 입법을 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단죄하려는 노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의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 그러니까 청와대를 수사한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울산시장 송철호, 문재인 대통령의 삼십 년 친구라는 송철호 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한 청와대와 권력 주변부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자, 지금 검수완박 입법을 주도하고 있는 민주당의 의원 중 한 명입니다. 황운하 의원, 당시는 울산지방경찰청장이었습니다. 오늘 청와대 울산선거 개입 의혹 사건 재판에서 송철호 울산시장과 황운하 당시 울산지방경찰청장 간의 관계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양심선언이 나왔습니다. 이 충격적인 법정 진술을 한 사람은 민주당 울산시당의 간부였습니다. 자, 민주당 울산시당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증언을 보면 황운하 의원 그리고 송철호 울산시장 빠져나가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청와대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의 본질은 검사의 수사권을 빼앗아서 경찰에게 넘기는 겁니다. 지금 경찰이 권력 집중으로 생길 문제에 대해서는 별 대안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검찰의 권력을 경찰에 막 줬을 때 생길 부작용. 자, 이번 재판에서 그게 드러났습니다. 울산지방경찰청장, 그러니까 울산경찰의 책임자인 황운하 의원이 송철호 민주당 울산시장 후보, 문재인 대통령의 삼십 년 친구와 직접 만나서 이렇게 범죄 사실을 논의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울산시당 민주당 간부가 오늘 증언을 한 겁니다. 자, 송철호 울산시장이 이천십칠 년 구월 황운하 당시 울산지방경찰청장을 만나고 난 뒤 주변에 대화가 잘 됐다, 적극 돕겠다고 한다라는 취지의 언급을 했다는 법정 증언이 나왔습니다. 아니, 울산지방경찰청장이 민주당의 울산시장 후보를 만나서 이런 대화를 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정치적, 도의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만약 지금 아니 윤석열 당선인이 이런 걸 알게 된다면 어떻게 행동할까요? 자, 이 송철호 시장의 말을 들은 증인은 이천십팔 년 삼월 실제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지금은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지낸 바로 그 김기현 의원입니다. 자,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측을 겨냥한 경찰 압수수색이 이루어지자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했다고 법정에서 진술했습니다. 송 시장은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쟁 후보 수사를 청탁한 혐의 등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고, 이 청탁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 사람이 경찰의 울산 책임자 황운하였던 것이 아닙니까? 자, 이천십칠 년부터 이른바 공업탁 기획위원회의 일원으로 송철호 시장 선거운동을 도왔던 윤장우 전 민주당 울산시당 정책위원장이 오늘 서울중앙지법에 나왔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일 다시 삼 부 장용범 재판장 심리로 열린 오늘 울산시장 선거개입 사건 공판에서 이 윤장우 전 민주당 울산시당 정책위 의장 위원장은 이 송철호와 황운하의 회동 전후 상황을 증언했습니다. 아니, 울산지방경찰청장이 집권여당의 울산시장 후보를 선거 직전에 만났다는 것부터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윤장우 전 위원장은 송철호 시장에게 황운하 의원을 만났다는 사실을 듣고 말씀하실 자료를 정리해 가라고 전했다고 했습니다. 그러한 자료에 대해서 아니 경찰 울산청장을 만나는데 정책 자료를 가져가겠느냐, 암묵적으로 송병기 전 부시장이 모아둔 자료를 가져갔을 것임을 알 것이라 생각했다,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이 사건 공소장에는 이 윤장우 씨가 송병기가 모아놓은 김기현 비위 자료를 줘보이소라고 송 시장에게 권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자, 윤 씨는 황 의원을 만나고 돌아온 송 시장이 이야기 잘 됐다, 적극 돕겠단다 라고 말했으며 만족스러운 표현이었다는 검찰 진술 내용을 오늘 재확인했습니다. 아니, 울산지방경찰청장이 민주당 울산시장 후보를 만나고 어, 이렇게 말하는 게 적극 돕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는 송 시장에게 압수수색 영장이 된답니까? 라고 되묻기도 했다고 합니다. 윤 씨는 이어진 변호인의 반대신문에서도 정확히 그런 언어였는지 모르지만 유사하게 했다, 사실이다라고 답했습니다. 그가 속했던 공업탐 기획위원회가 실제로 송 시장의 선거를 지원하는 조직이었다는 취지의 증언도 했습니다. 검찰은 송 시장과 황 의원과 만남에서 김 전 시장 측에 대한 경찰 수사 청탁이 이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윤 씨는 이천십팔 년 삼월 실제로 이 경찰이 울산시청을 압수수색하자 아, 이게 되는구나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이 송 시장과 이 황운하 청장의 대화가 실현됐다고 생각하느냐고 묻자 윤 씨는 허는 아니었다. 선거를 앞두고 압수수색을 하면 이길 후보는 없다고 스스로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민주당 이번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 직접적인 개입이 있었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윤 씨는 증언 내내 우회적으로 답변하며 조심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친인척 팔십 퍼센트가 울산에 산다. 나도 재판이 끝나면 살아가야 할 것 아니냐. 심리적 압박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양심적인 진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황운하 의원이 오늘 공판에 나왔습니다. 무리한 사건이 이 기소로, 무리한 기소로 연결된 표적 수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들이 지금 민주당 의원으로서 이 검수완박 법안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문재인 대통령은 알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